스페인 도착 후 깨달은 것이 있다. 사실 프로포즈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었다.
잘 뛰네.
맞다. 나는 2주 동안 여자친구의 가족들을 다 만나야 한다. 나는 영어를 할 수 있지만 스페인어는 아직 초급이고 여자친구의 가족들은 영어를 하나도 할 줄 모르신다. 2주 동안 강제 스페인어 listening test다. 오자마자 할머님께서 손수 파에야를 요리해 주셨다. 도착하자마자 식사를 하며 할머님과 할머님의 언니 분과 이웃 할머님과 와인 5명을 깠다. 식사를 하고 할아버님을 뵈러 시골로 갔다.
Y después de desayunar, pues eso, me gusta andar un poco.
시골로 가니 양들과 강아지들도 있다. 얘네하고는 말할 필요 없어서 다행이다.
Hola. 아.
할아버님께서 여자친구를 딸처럼 키우셨고 무서운 분이라고 하셔서 쫄았다. 내 스페인어가 부족해서 말실수를 하면 어쩌지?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어쩌지?
¿Sí?
근데 생각보다 집 구경부터 해서 동네 구석구석 많이 알려주시고 친절하셨다.
¿Patata o patatera? Cuatro.
처음에 긴장을 많이 했지만 할아버님께서 편히 대해주셔서 나도 마음이 편해졌다.
Qué maricones. Yo del otro lado pues salíamos por aquí.
중간에 유명인들이 결혼식을 많이 했다는 교회도 보여주셨다.
Famosos, como actores de Hollywood y futbolistas y todo.
뜨끔. 조금 긴장이 풀려서 시골 풍경이 예쁘다는 생각도 들었다. 중심지로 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다. 스페인에서는 식사 전에 바에 들러서 알콜로 위를 적신다. 내가 좋아하는 tinto de verano. 한국에서 먹어보기 힘든 음식들도 많이 시켜주셨다.
순대처럼 보여.
근데
Morcilla de arroz.
Sí.
새끼 양이랑 새끼 돼지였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다.
No, saben muy soso.
심지어 할아버님께서 직접 나에게 음식을 나눠주셨다.
Porque lo crían con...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먹었다. 일단 조부모님들께는 통과받은 느낌이다. Nice. 다른 가족분들께도 인정받을 수 있을까?